여기는 우리 학교입니다. 자, 지난밤에 눈이 많이 내렸어요. 우리 학교에 있는 정자 지붕에도 눈이 소복히 쌓여 있네요. 오늘도 겨울에 볼 수 있는 걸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 처마에 보니까 길다랗게 생긴 얼음이 달려 있네요. 이것의 이름은 고드름이라고 합니다. 고드름. 처마에 눈이 햇볕을 받아서 녹으면 물이 되고 똑똑똑똑 똑똑똑똑 떨어지다가 너무너무 추워서 얼어버렸어요. 이렇게 길다랗게 생긴 얼음이 된 거죠. 이것의 이름은 고드름. 고드름인데 옛날에는 꼬마아이들이 고드름을 따다가 이렇게 칼싸움 놀이도 하기도 하고 했었어요. 자연이 지금처럼 많이 오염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고드름을 먹기도 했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톡 해서 서로 고드름 깨뜨리기 놀이도 하기도 했었고요. 자, 그런데 우리 집 주변에 이런 고드름이 있다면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언제 뚝 떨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집 주변에 고드름이 보인다면, 아, 얼음이 녹아서 흘러내리던 물이 이렇게 얼음이 되었구나 라는 걸 알면 되고, 언제 툭 떨어질지 모르니까 피해 가야겠죠? 자, 이것의 이름은 고드름입니다. 자, 그러면 옛날엔 고드름 놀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서로 고드름을 하나씩 잡고, 자, 하나 둘 쳤을 때, 자, 부러지지 않는 게 누구 고드름일까 하는 건데 해볼게요. 하나 둘. 그러면 자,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고드름보다 상대편의 고드름이 더 튼튼한 고드름이구나. 하나 둘 셋, 짠! 비슷하게 부러졌네요. 이게, 자, 하나 둘 셋, 짠! 와, 둘 다 부러졌네. 같이 부러졌네요. 하나 둘 셋. 아, 둘 다 부러졌네.